자, 그림가는 우리나라 지질계통의 일부를, 나는 우리나라에 분포하는 암석의 지질시대별 비율을 나타낸 것이다. 자, 먼저 빈칸 놓겠습니다. 자, 가그림에서 맨 아래쪽에 있는 오 점 사오 년 C에 해당되는 게 조선노춘군이 되겠죠. 조선노춘군. B에 해당하는 게 경상노춘군. A가 신생대층이 되겠습니다. 나그림에서 기역과 니은 중에 비율이 큰 게 고생대가 되겠고 비율이 작은 게 신생대가 되겠습니다. 기역 일 번 A는 기역 시기에 생성되었다. 신생대층은 신생대 때 생성이 되었죠. 이 번 어, 니은 고생대, 니은은 고생대이다. 맞고 삼 번 조선 누층군이 C인데 조선 누층군은 전부 다 해성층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. 맞고 사 번 B 경상 누층군은 대보 조산운동 이전에 생성된 게 아니고 이후에 생성이 되었죠. 대보 조산운동 자체가 쥐라기 때 발생했는데 경상 누층군은 백악기 때 만들어진 거기 때문에 정답은 사 번 되겠습니다.